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랑이신 주님을 알아가기 위해 힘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따스한 사랑을 느끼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조수아의 그 어린 주 예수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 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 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로마 제국과 같이 세상 힘으로 군림했던 모든 권력의 멸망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세상에 대한 존중과 신뢰입니다. 사랑과 평화로 이루어가는 세상, 정의와 공의로 세워가는 세상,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억울함도 서러움도 남지 않는 세상, 서로의 슬픔과 아픔에 진실되게 반응하며 위로와 격려로 함께하는 세상. 이런 아름다운 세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세상적 힘으로 자기들만의 이기적인 세상을 만들어가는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그 방법은 매우 교묘하고 폭력적이어서 사람을 도구 삼아 함부로 하고 돈과 힘으로 사람을 사고 팔고 세상을 휘두르는 바벨 광야에 쌓은 탑과 같은 바벨론을 일순간에 멸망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운 심판으로 바벨론은 철저하게 파괴되고 폐허의 자리로 남게 된 것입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묵직한 맷돌은 바다에 떨어지면 바닥으로 떨어져 다시는 볼 수 없게 됩니다. 바벨론의 심판도 이와 같아 그 존재를 완전히 소멸시켜 버리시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렇게까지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된 이유가 24절에 있습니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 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의롭고 연약한 자들이 흘린 피 위에 세워진 패악한 나라는 설 자리가 그 어느 곳에도 없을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선하게 살아간 이들이 받는 위로와 악한 자들이 받는 심판입니다. 그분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한 백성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악인의 끝을 봅니다. 선한 삶을 살아낸 이에게 주시는 위로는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인내와 양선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모든 것을 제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그 선한 힘을 신뢰합니다. 주님, 그 믿음 변치 않게 하시고 보이는 것이 흔들림 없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